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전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라이브에서도 강조드렸던 어, 카카오게임스 그리고 씨젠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렸, 말씀드렸다시피 오만 원 이하 그리고, 어, 오만 원 근처의 위치는, 어, 카카오게임스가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고, 어, 카카오보다도 카카오게임스로 하는 것이 개인적으로 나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렸고, 씨젠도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중심선 있죠. 육만 육천 원 이하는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희 그 멤버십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구독자 중에서도 이제 라이브 열심히 보신 분들은 이날 뭐 오만 구천칠백 원, 뭐 오만, 육만 원 이렇게 저점에서 사신 분들이 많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무슨 저점에 샀냐라고 하겠지만은 일반적인 분들하고는 그 생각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제가 틀리다는 예, 제가 다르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 우리는 이제 저점에서 사는 방법을 생각하는 그런 어떤 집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도 뭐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보고 있고, 앞으로도 중요한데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저점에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V자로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걸 보셔야 되고, 일단 첫 번째로 팔만 원에 대한 그 선은 있지만은 이것이 이제 쌍봉으로, 아, 쌍바닥으로 가느냐 아니면 V자로 가느냐가, 어, 갈림길인 것 같습니다. 어쨌건 지금 뭐 제이의 산업이 어떤 식으로, 제이의 사업이 어떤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긍정적인 모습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저점이 나오면은 사는 연습을 하면은 씨젠은, 어, 나중에는 큰 수익을 최고, 최소 뭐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줄 수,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왠지, 왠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때 무중의 이슈도 있겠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 회사가 다, 이 회사의 향후 그 장기적인 바닥은 한 팔만 원 정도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참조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매매 동향 보시면은 뭐 별거 없었어요. 네, 별거 없었는데, 어, 냄새를 챈, 냄새를 알아낸, 낌새를 차라낸, 차, 차, 낌새를, 죄송합니다. 아, 낌새를 알아낸 그런 세력들이 좀, 어, 위에서 사지 않았나 이렇게 싶고요. 그리고 거래량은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유월 이일 날 이백만 주 나온 거 그대로 나와서, 어, 되돌렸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사모펀드, 그리고 연기금의 매수, 투신의 매수, 기관의 연속 매수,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얘는 지금 보시면은 카카오게임즈가 기관이 좀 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기관의 어떤 흐름인가가 중요하고, 지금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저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선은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 고점은 제 생각에 갱신될 것인지 아니면은 어, 수렴으로 갈 것인지가 중요한데, 제 생각에는 저점이 지금 여기 지금 세 번이 나왔어요. 근데 크게는 두 번 나왔는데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뭐 들어 올려도 뭐 문제 없는 그런 위치이긴 하지만, 오늘 잘 생각해보면 오늘, 오늘 신고가를 달성할 수 있었어요. 그죠? 근데 달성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싸게 살려는 사람들과 그리고 이슈가 되지 않았다. 그러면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한 오만 오천 원 정도에도 나중에 장이 좋지 않으면은, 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얘의 목표가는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이 중심선 정도 칠만 원 정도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알에스큐 값이 이렇게 높진 않아요. 네, 높진 않고, 그리고 씨젠도 마찬가지로 알에스큐 값이, 어, 이제 돌아 세우죠. 어, 돌아 세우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생각한 대로 회사를 분석을 하고 그 회사가 맞다고 생각을 하면은 싼 가격에, 어, 누구보다 싸게 저점 매수를 하게 되면은, 오늘 뭐 인기 종목에 두 종목이 나왔어요. 카카오랑 시-, 카카오 게임즈랑 씨젠. 그런데, 어, 미리 선취매하는 그런 지혜로움을 우리가 좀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라이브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들 뭐 가끔씩 이야기를 하니까 잘 챙기셔가지고 수익으로, 어, 전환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